안녕하세요. 시월 이십이일 아침 방송 시작합니다. 수요일입니다. 어, 날씨가 이제 아침 저녁으로는 쌀쌀해져서 특히 아침에 좀 사십 도대예요. 사십 몇 도예요. 야, 일교차가 참 심합니다. 일교차가. 일교차 나면은 진짜 안 좋죠. 일교차가 많으면은 특히 아이들 감기에 잘 걸려요. 근데 이제 아이들 감기 걸리는 게 우리 애만 뭐 안 걸리면 되는 게 아니라 학교에서 감기, 그러니까 이제 감기가 애들이 걸리면 학교에서 다 올, 다 돌아요. 그래서 다 걸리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아주 안 좋은 거죠. 그래서 감기 조심해야 된다. 뭐 할 수 없죠. 예. 애들 그렇게 하면서 커요, 다. 근데 이제 한국 애들은 이제 깨끗하게 크고 막 그러니까 더 이렇게 감기 같은데 잘 걸리고 면역력이 한마디로 좀 떨어져요. 예. 서양 애들에 비해서 제가 이렇게 지켜봤을 때. 그래서 환절기에 이제 뭐 고생하고 그러죠, 아이들. 예, 지금이 딱 환절기예요. 지금 일교차가 낮에는 팔십 도 대고 막 아침 저녁으로 특히 아침에 사십 도 대고 그러니까 아주 안 좋죠. 자, 제가 물고기를 기르고 있습니다. 그 원래 엑슬로를이라고 그 멕시코 도마뱀 그걸 이제 키우고, 키우고 있는데 그것도 막 새끼 낳고 난리 나고 그러다 이제 한 마리만 딱 키워요. 암놈인가 순놈인가 잘 모르겠는데 한 마리만 딱 키워요. 그래야지 이제 걔네들이 번식 안 하니까 한 마리만 키우는데 이제 걔, 걔만 키우면 심심하니까 이제 거기다가 이제 물고기를 몇 마리 넣었어요. 이제 구피라고 한국에서도 그렇고 여기서도 그렇고 되게 일반적인 물고기예요. 구피 다 키우는. 근데 걔가 번식을 굉장히 잘해요. 거의 한 달에 한 번씩 한 알을 한 이십 개씩 새끼를, 그러니까 이십 개씩, 이십 마리씩 낳아요. 그 걔가.
한 달에 한 번씩 한 이십 마리씩 나면은 이제 작은 애, 작은 애는 한 열 마리 나는데 이십, 이제 큰 애들은 이삼십 마리 나요. 그러면 산술적으로 계산, 그리고 걔들이, 예, 산술적으로 계산하면 일 년에 뭐 한, 한 이삼백 마리 되는 거 아니에요, 대충. 그러면 어항이 얼마나 보글보글 하겠어요. 근데 이제 그렇지 않아요. 왜냐? 새끼가 생존율이 낮아요. 그거를 갖다가 이제 그 새끼를 다 살리려면은 이십 마리를 낳았다. 그러면 살리려면 새끼를 격리해야 돼요. 그 큰 물고기들이 어미를 포함해서 새끼를 먹어요, 막. 그렇기 때문에 걔를 격리해야 돼요. 그래서 따로 키워야 되는데 새끼를 따로 키우는 게 또 쉽지 않죠. 한, 한 한 달 정도? 삼 주 정도 따로 키워야 되는데 따로 밥 주고 물 갈아주고. 근데 제가 그럴 시간이 없잖아요. 그러니까 그냥 큰 어항에다 넣어놓으면 저번에는 한 열 마리 나서 한 마리 사는 것 같아요. 한 마리가 좀 이제 그 살았다 하면 이제 그 큰 어미들이 못 먹을 정도로 이제 크는 거예요, 입에. 그래서 저번에 한 열 마리 났는데 한 마리 살고, 이번에도 한, 한 열다섯 마리 났나? 그랬는데 한, 한두 마리 지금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실제로 지금 그 구피가 암놈 두 마리, 순놈 두 마리 있는데 그렇게 많이 늘어나지 않는다. 한 일 년이나 돼야지 좀, 좀 이렇게, 글쎄요, 한 다섯 마리, 열 마리 될까요? 더 늘어날까요? 일 년 기다려야. 그것도 알 수 없는 거죠. 그 중간에 또 죽을 수도 있고. 자, 그리고 그 달팽이도 샀어요. 달팽이가 이제 뭐 그냥 보통 달팽이가 아니라 rabbit snail이라고 이렇게 고동, 한국, 한국 그 말로 고동이라고 그러죠. 고동 같이 생긴 건데, 아, 다슬기. 다슬기라고 생겼는데 그게 길어요, 더. 제 그 검지, 엄지, 아, 검지 손가락만큼 길어요. 한 마리가. 기, 길어가지고 이제. 걔도 이제 또 새끼를 낳고, 그죠? 새끼를 낳는데, 새끼를 세 마리를 낳았어요. 한 번에 한 마리씩밖에 안 나, 이건. 그리고 보통 그런 그 달팽이류가 암수가 동체예요. 그래서 한 두세 마리 있으면은 자기들이 알아서 번식을 하는데, 이 rabbit snail은 암수가 정해져 있어요.
그래서 그 암, 암놈만 있거나 순놈만 있어서 짝이 안 맞으면은 번식을 안 해요. 당연하죠. 그런데 그 지금 새끼를 세 마리 낳았는데 암놈만 있는, 있을 확률이 높아요. 암, 아니면 암놈 순놈 있을 수도 있겠다. 왜냐면 걔가 또 이렇게 한번 그 이렇게 수정을 하면요, 그, 그 정자를 갖다가 한 몇 개월을 가지고 있을 수 있대요. 희한한 동물들이죠. 몇 개월 가지고 있을 수 있어가지고 실제 암놈 순놈 짝이 안 맞아도 새끼를 낳을 수 있는 거예요. 몇 개월 동안. 저것 또한 두 달에 한 번 낳나? 뭐 세 달에 한 번 낳나? 자, 어쨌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쟤도 뭐 비싸요. 뭐 한 마리에 뭐 한 뭐, 뭐 팔 불, 뭐 만 원 넘죠. 예, 한 마리에. 두 마리 샀어요. 그리고 또 새우도 키워요. 고스트 슈림프라고 안에가 이렇게 다 보이는 새우. 그죠? 안에가 이제 내장 같은 게 막 다 보여요. 투명하고. 걔도 열 마리 샀는데 이제 걔는 이제 잘 죽어요. 그래가지고 한 다섯 마리 남았나? 근데 그 다섯 마리가 또 이렇게 또 알을 또 이렇게 까서 또 조금씩 또 새끼가 자라고 막 그래요. 그리고 또 그것도 생각 같아서는 금세 뭐, 뭐 이삼십 마리 북적북적 할 것 같은데 죽기도 하고 뭐 이것저것 이런저런 이유로 인해서 그렇게 많이 이렇게 엄청 이렇게 자라지 않아요. 그것도 한 일 년 있어봐야 이제 다 좀, 좀 이제 좀 자라날지 번성할지 아니면 이제 다 죽어서 없어질지. 그죠? 자, 장황하게 얘기를 했지만 다 기다려야 된다. 모든 건. 네. 모든 거는 다 기다려야 돼요. 물고기 많이 있고 싶다고 한 열 마리씩 사면요, 그게 또 환경이 안 맞으면 죽어요. 환경이 안 맞아서 죽으면요, 또 다, 다 죽는 거예요. 열 마리 샀다고 해서 또 열 마리 있는 게 아니고, 열 마리씩 이렇게 많으면은 또 새끼를 낳으면 또 그만큼 어미가 개체수가 많으니까 또 새끼를 막 잡아먹어요, 걔들이. 그래서 또 많이 생존하지 못하고, 그만큼 이제 물고기를 잘 키우고 싶으면 그걸 또 새끼를 받아다가 뭐 이, 삼 주 동안 열심히 막 또 물 갈아주고 치우고 막 그 난리를 쳐야지 그게 되는 거예요.
그래서 다시 한번, 모든 게 때가 있어요. 때, 때가 있고 기다려야 돼요. 환경이 잘 맞고 기다리다 보면 서서히 번식해서 서서히 늘어나고 그러는 거예요. 자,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죠. 우리 아이들 키우는데도요, 기다려줘야 돼요. 답답하지만, 예, 답답하지만 자기가 이렇게 지각이 생겨서 모든 일을 좀 이렇게 할 때까지 기다려줘야 되고, 공부하는 것도 기다려줘야 되고. 옆집 애는 보면은, 옆집 중국 애인데 이제 공부 굉장히 잘해요. 아빠 엄마가 다 수학 교수야. 근데 걔도 초등학교 때 그렇게 잘하지 않았어요. 우리 애보다 또 못했어. 근데 이제 점점 점점 이제 어? 부모가 붙잡고 시키고 점점 점점 해가지고 이제 뭐, 뭐 거의 그 학년에서 수학은 이제 독보적으로 일 등을 하죠. 다른 거는 뭐 안 그렇지만. 그래서 우리 애보다 훨씬 잘하죠. 우리 애가 이 등하고 걔가 일 등 했어요. 자, 어쨌든 기다려줘야 된다. 그 옆집 중국 애도 어렸을 때는 그냥 잘했지만 이제는 완전 독보적으로 잘하거든요. 그럴 때까지 부모가 시키고 붙잡고 기다려주고, 그죠? 그래서 모든 게 이렇게 무르익을 때까지 기다려줘야 돼요. 그걸 내 맘대로 그걸 윽박지르고 막 그러면은 이제 부모한테 반감만 생기고 다 꼴 보기 싫은 거죠. 삐뚤어 나갈 수도 있고, 나 공부 안 해, 씨. 그게 지혜예요, 지혜. 지식을 부어주는 것도 지혜로운 바탕에서 그걸 해줘야지. 실제로 그래서 어긋난 애들 꽤 있어요. 꽤 있어요. 보면은 주변에 부모가 별론데 잘하는 애들도 꽤 많지만 부모가 뛰어난데 애들이 안 되는 경우도 많아요. 뛰어난 부모가 인성에 문제가 있는 거죠. 교육 방식에. 그래서 애들이 지, 지치고 막 그래서 엇나가는 경우 있어요, 사실. 뭐 지인의 예를 들면 안 되지만 그 오하이오에 있을 때도 있었어요.
애들을 이렇게 사랑으로 키우고 그거를 기다려줄 줄 알아야 돼요. 기다려주고 자기 애들의 역량에 맞춰서 자기가 할 때까지 기다려줘야지. 부모가 보면 다 답답하죠. 답답하고 뭐 다, 어? 기다려줘야 돼요. 큰 애도 테니스를 배우는데 아, 항상 마음에 안 들죠. 치는 거 보면. 근데 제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까지, 그 한 초등학교 때까지 열심히 시키다가 아유 쟤는 저래서 될 애가 아니다 하고 그냥 반 포기하고 그랬는데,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인데 이제 제가 원하는 만큼 쳐요. 이제 잘 친다는 소리가 아니라 그냥 제가 야, 저 정도는 해야지 팀에서 그냥 하지, 그 정도가 거의 됐어요. 기다려서. 그걸 제가 열심히 하라고 이렇게 뭐 얘기도 해주고 막, 막 해줬지만 어느 순간 포기하고 기다려서 그렇게 됐어요. 딸애도 이제 그렇게 되겠죠. 딸애도 뭐 지금 못 치죠. 답답하죠. 뭐라고 하면은 막 싸움 나요. 막 아빠가 가르쳐주는 사람인데도 코치한테도 뭐 이렇게 막, 어? 아빠가 코치죠. 대들고 뭐, 뭐 이렇게 하라 뭐 어쩌저쩌. 어저께도 운-, 이제 같이 운동 갔는데 이제 후보라서 이제 뭐 지금은 이제 선발만 뛰고 후보는 또 게임도 못 해가지고 연습이라도 해라 그러고 이제 데리고 가면은 뭐 말이 많아요. 막 뭐 신경질 내고 어제 이제 또 혼났죠. 그러니까 아빠가 하니까 그래. 그 돈 주고 레슨 받으면 안 그러는데 얘는 왜 이러나. 갔었어야지. 아빠가 하니까. 그 테니스 뭐 잘 못 배워도 되니까 사이 안 좋으면 안 돼요. 예. 뭐 돌아오면서 다 화해했지만, 그래서 욕심, 아빠 욕심을 하지 말고 그냥 묵묵히 그거 뭐 이렇게 레슨 해주고 환경을 조성해주면서 기다려야 돼요. 딸애는 또 여자애고 또 마르고 막 힘 없고 그래서 더 한참 걸릴 거예요. 자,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. 요즘 뭐 난리죠. 요즘 코인 떨어지고 뭐 코인은 막 그 오르락 내리락 하다 지금 밑에서 지금 박스권이에요. 코인 떨어지고 몇, 한 일주일 전인가 막 코인이 일주일 전인가? 일주일 더 됐죠. 한 십 일 전에 엄청 떨어졌어요. 어, 이래도 되나 싶을 만큼 엄청 떨어졌는데 자, 그게 이제 뭐, 뭐 막 청산되고 막 사람들이 마진 써서 그래요. 빚내서 사서. 코인은 거의 빚을 백 배 낼 수 있대요. 큰일 나는 거죠. 주식시장도 빚 낼 수 있는데 주식시장보다 코인에서 빚낼 수 있는 게 한 열 배, 스무 배 더 많을 거예요, 아마. 근데 코인 시장은 엄청 불안해서 빚내면은 큰일 나요. 그게 다 떨어지면 강제로 청산이 돼요. 자기 갚을 능력이 없다 생각하는 돈까지. 그래서 한국에서 옛날에 사 년 전에 잘 나가는 기자 한 명이, 여자 기, 여기자, 여자 기자 한 명이 그냥 한국경제인가 매일경제인가 기자인데 코인 잘 해가지고 한 이십억까지 벌었어. 그러다가 빚을 너무 땡겨서 그걸 또 막 사고 그러는 바람에 마진콜 청산당해가지고 하루아침에 알거지 됐죠. 요즘 또 나오더라고요. 근데 절대 욕심부리면 안 된다. 하고 싶어도 절대 쓰면 안 돼요. 그래서 그것도 기다려야 돼요. 원래 약속의 시월이었거든요. 보통, 보통 이제 common sense가. 근데 시월달 이제 조금 초반에 불장 가서 조금 오르다가 지금 다 떨어졌잖아요. 기다려야 된다. 그저 기다려야 돼요. 그래야지 그게 어차피 무르익게 돼 있어요. 무르익게 돼 있고 그게 못 가도 이십만 불까지는 올라가게. 지금 십만 팔천 이러고 이십만 불. 그러니까 두 배 가요. 두 배. 지금부터 거의. 제 생각에는 못 가도 한 두 배 가요. 십육만에서 이십만 아니면 이십오만, 두 배 반. 가만히 참고 기다려라. 그죠? 가만히 참고 기다리면 된다. 남들이 팔아 우우르 할 때 그냥, 그냥 나도 안전하게 팔면 돼요. 예, 그걸 또 끝까지 뭐 해가지고 막 또 뭐, 어? 엄청 남기려 하다가 또 다 잃지 말고 잘 기다려라. 그죠? 잘 기다리고. 주식도 마찬가지예요.
정말 누구나 생각하기에 지금 저는 이제 은퇴자금, 오하이오에서 은퇴한 은퇴자금은 다 테슬라를 샀어요. 그거 다 테슬라로 바꿨어요. 그러니까 뭐 떨어지고 지금 한 오 년대, 오 년째 횡보예요. 다른 게 뭐 두세 배, 네 배, 다섯 배 가는데. 근데 긴 안목에서 보면 다 따라갑니다. 그게. 긴 안목에서 보면. 뭐 또 후회도 하죠. 하도 또 횡보하니까 또 후회도 하는데 뭐 그래도 이미 선택해 놓은 걸 어떡하겠어요. 꼭 기다리면서 앞으로 로보택시 되고 그러면 이제 또 매출 올라가고, 이제 전기차는 미국에서 지금, 지금 다 죽이고 있거든요. 하지만 혼자 살아남아서 다른 회사들이 근접도 못하게 다 커나갈 거예요. 혼자. 테슬라 혼자. 그 시장 다 먹을 겁니다. 그리고 지금 로보트, 지금 옵티머스 로봇도 지금 좀 뭐 별로예요. 제가 볼 때는 로보트의 그 큰 이렇게 사용이 없는데, 쓸모가 없는데, 그래도 아마 나중에는 될 거예요. 지금은 안 돼요. 나중이라 하면 최소한 오 년 걸려요. 지금 로보트를 뭐, 어? 그런 로봇이 뭐 공장에서 뭐 일한다고 그러면 다 헛소리예요. 그 사람 제일 최저시급 받고 일하는 사람보다 못해요, 걔들이. 그러느니 최저시급 받고, 어? Spanish 쓰지. 뭐 로봇을 왜 써? 로봇도 다, 응? 로봇 공짜가 아니에요. 그것도 다 배터리 들고 다 메인터넌스 해야 되고 다 그러는 건데 로봇 공짜가 아니에요. 그게 뭐 공장에 투입되고 뭐 아유, 그거 다 헛소리예요. 멀었어요, 멀었어. 그러려면은 멀었어요. 한, 어? 최소한 오 년은 지나야 뭐 좀 이렇게 될 거예요. 최소한. 뭐 좀 돼도 느리고 막 멍청해서 사람 따라가려면 제 생각에 십 년 더 걸려요. 하지만 누군가 연구를 해야 십 년이 되면 그게 이루어지죠. 그리고 미리 투자를 해놔야지 십 년 뒤에 뭐, 뭐 날라다닐 때 투자해 다 이미 올랐는데. 그래서 기다려라. 예. 기다려라. 어차피 은퇴 자금은요, 자기 은퇴해서 찾아야 되는 거예요. 은퇴해서.
그래서 기다려라. 현대 공장도 마찬가지예요. 지금 현대 공장도 지금 되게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. 차 못 찍어내고 지금 뭐 이것저것 엄청나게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기다려라. 기다리면은 된다. 이제 그동안 버티고 기다려야죠. 잘 기다리려면 이제 빚을 내고 막 그렇게 해서 코인이나 주식을 사면 안 돼요. 그럼 못 기다려. 그러면은 못 기다려. 그러니까 욕심내지 말고 그냥 적당히 자기 있는 자산으로 재테크하면서 잘 기다려라. 자, 그럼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